국가혁명당 허경영 33 정책. 7. 배당혁명. 국가혁명당은 국가를 주식회사 형태로 운영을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재산 총액은 7경입니다. 이 7경은 국민 모두의 재산입니다. 7경을 5천만 국민수로 나누면 1인당 14억 원의 정도가 됩니다. 국민 1인당 14억 원을 주식으로 국가에 맡겨놓은 것입니다. 1년에 국가 예산에서 70%를 절약하고 불효불급한 지출을 줄여서 14억에 대한 배당금을 주주이신 국민에게 지급하여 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18세 이상의 모든 국민들에게 사망 때까지 매달 150만 원 이상의 배당금을 개인 통장으로 지급하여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신명나는 태평신대의 나라로 만들겠습니다. 기존 국민연금은 유지는 하되 더 이상의 신규는 금지하겠습니다. 국가혁명당 허경영 33 정책. 8. 소득혁명. 국가혁명당은 세계 최초의 중산주의를 실현키 위해 18세 이상 국민 모두에게 1인당 150만 원 이상의 국민배당금을 줌으로써 소득의 재분배가 실현되게 하여 부익부 빈익빈의 악순환을 멈추게 하겠습니다. 국가혁명당 허경영 33 정책. 9. 세금혁명. 첫째, 1억 원 미만의 소액증권 투자자들에게는 증권거래세를 면제하여 증권거래를 활성화하겠습니다. 둘째, 지방세를 폐지하고 국세로 통일하여 중앙통합관리로 예산 낭비를 막겠습니다. 36종의 세금은 한 개로 통합하여 매년 100조의 세수가 증가하고 상류층의 탈세를 원천적으로 차단함으로써 매년 200조의 세수가 늘어나며 이것을 국민배당금의 재원으로 사용하겠습니다.
셋째, 자동차 보유세, 등록세, 취득세, 주행세, 고속도로 통행료 등 자동차세 전부 기름을 넣을 때 징수하고 15종의 자동차 관련 세금 고지서는 모두 폐지하겠습니다. 넷째, 세금 포인트 제도 실시하여 세금 납부 실적을 개인과 기업별 포인트로 적립하여 자산화한 뒤 높은 포인트를 가진 자나 기업은 국가유공자와 국가유공기업으로 추대하겠습니다. 세금 포인트는 상속과 증여를 할 수 있으며 사업 실패자나 개인 파산 부도 기업이라도 세금 포인트가 높은 자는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다섯째, 상속세를 폐지하여 해외 자본의 토종기업 흡수를 방지하겠습니다. 여섯째, 특수사업자 신설로 매년 500만 명으로부터 100조 원의 세수를 확보하여 국민에게 국민배당금으로 지급하겠습니다.